미니로더 얀마V2 구매문에 010-4582-5868. 판매물품 미니로더 얀마V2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울산. 판매자, 정인중고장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모델명 V2에서 3 축사나 퇴비 작업 모델 장사에 추천 드립니다. 판매 가격 1,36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4582-5868 미니 로더 얀마 V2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